자, 오늘 현태님이랑 한 번만 먹방 했었죠? 이제부터 먹방을 많이 올릴 거니까 좀 기대해주세요. 안녕. 제가 한번 학용품 먹방 해볼 건데 이번 3개만 할 거예요. 소세지는 그냥 소세지만 연필로, 제가 연필로 할 게 없어갖고 연필로 할 거예요. 예, 부탁드려요. 이거 테이프. 네, 학교 가서 쓸 거라서 다 안 먹을 건데 이렇게 제가 가다 넣어놨어요. 뒤에 부분은 젤리랑 이런 거. 지우개인데 맛있는데 말주 넣어놨어요. 응, 잠시만요. 먹어볼게요. 더블링이에요. 일반이 아니야. 이게 맛있더라고요. 이거 맛있어요. 응? 근데 제 메인 콘텐츠 정해주세요. 제 메인 콘텐츠, 뮤비 춤추는 걸 한번 많이 올려볼까? 그럼 그게 메인 콘텐츠라고 합니까? 뮤비를 메인 콘텐츠 할까요? 뮤비를 엄청 많이 올려갖고 춤추는 것만 나올까요? 노래 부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자, 노래 악보 좀 가져올게요. 자, 제가 방금 화장한 상태라 조금 이상할 것 같은데.
살짝만 한번 보여줄게요. 너를 만나면 너를 좋아해요. 제 목소리가 쉬워. 잠시만요. 저 코에 걸려갖고 <coughs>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너는 좋아하는 게 뭐니? 너는 싫어하는 게 뭐니? 너는 좋아해. 너를 사랑해. 너는 나를 좋아하니? 너는 나를 사랑하니? 너는 왜 대답을 안 하니? 2절이고 뭐 살짝만 보여줄게요. 자, 한번 사진 찍을게요. 책 들고 이게 제가 요게 도감을 봤는데 제가 제일 무서웠던 거 한번 볼게요. 두 개만. 세 개, 세 개. 요거. 요 귀신이랑 이게 장선범이에요. 아니, 네 개요. 금감야치. 요건데 이게 어둑신인데 요거. 그 다음에 그슨대가 어디 있지? 이게 그슨대인데 그슨대. 한번 이걸로 한번 사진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이게 제가 다 읽었어요. 제 흔한 남매 읽고 있거든요. 잠시만요. 제 옆에서 잠시 읽고 있어갖고 이거를. 자, 근데 이게 맛있더라고요. 이거랑. 이것도 맛있었는데 너무 질겼어요. 자.
다 제가 매일 스튜디오 가서 촬영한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집에서 틀고 싶을 때 틀거든요. 제가 50만 되면 라이브를 킬 거니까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발요, 제발요. 춤 보니까 웃기다. 제가 그러면 아까 불러보던 춤에 제가 이렇게 위에 이렇게 누워있을 거거든요. 그 다음 춤 출 거예요. 이렇게 없어서. 그 위에 리안이가 앉아갖고 다음 춤을 출 거예요. 그냥 이러고 있다? 리안이가? 제가 이러고 있다? 그럼 리안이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다음 춤을 출 거예요. 한번 맞춰보진 않았는데 등이 너무 아플 것 같아요. 느낌 괜찮아요. 조금 있으면 뮤비를 찍어서 한 개 올릴 거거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제목이 뭐냐면 리아님이랑 같이 하는데 리아님이 몰라요. 그런데 구독자님들은 알려드릴게요. 유미라고 제가 이마기는 슬픈데 제가 얼마 전에 아니 제가 아기 때 사고 쳤을 때 계속 엄마 <laughs> 사고 쳤을 때 이름이 따로 있었거든요. 유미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슬픈 음으로 한번 할 거라서 유미라고 해봤습니다. 한 번만 더 해줄게요. 하고프노라. 한숨만 써야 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잠시만요. 종이도 이렇게 공부하는 척 할까? 즉 진짜 쓰지는 않을 거야. 요거 이렇게 할까? 지금 묻을 수도 있어요.
V 됐다. 제 공부에 딱 좋아하거든요. 한번 많이 출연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안녕.